안전한 바닷길을 안내하는 스마트 항로표지 및 연계기술 개발. 과거 등대는 캄캄한 밤바다를 비추는 한 줄기 불빛으로 안전한 항해의 동반자였습니다. 지금도 선박의 안전운항을 위해 다양한 종류의 항로표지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친 해양 환경에서 잦은 손상과 장비 노후화, 점검 정비 시 안전사고 위험이 커지고 있어 최신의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하여 항로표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최신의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여 수집한 해양 정보를 표준화 및 상호 공유하여 선박의 안전한 운항과 편리한 항로표지 관리 지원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항로표지는 기존의 항로표지 기능에 최신의 정보통신 기술을 융합하여 실시간으로 다양한 해양 정보 수집과 공유를 가능하게 합니다. 기존 항로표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미래 해상 교통 환경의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는 항로표지 장비에서 통신, 시스템까지 연계 가능한 항로표지 정보 연계 기술이 필요합니다. 스마트 항로표지 개발 이전에는 항로표지 장비의 유지 관리에 어려움이 있었고 항로표지 장비용품의 상태 정보와 해양기상 수집 정보를 비표준 형식으로 단순 전달했다면 앞으로는 항로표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실시간으로 항로표지 상태 정보를 수집하여 미래의 해양교통과 다목적 해양정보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중형과 대형의 항로표지를 개발하고 수집 데이터의 표준화, 디지털화, 지능화를 추진하여 항로표지 시스템의 스마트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항로표지 고도화 및 정보협력 서비스 제공을 통해 미래의 해상교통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것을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추진 기술은 스마트 항로표지 현장 시설 고도화입니다. 기존의 통신 방식과는 달리 최신의 통신 기술이 적용될 수 있도록 하여 비표준 정보통신 체계를 개선하고 효율적 관리와 확장성을 고려하여 통합 플랫폼 기술을 적용하여 항로표지의 스마트 기능을 보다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스마트 항로표지를 안전한 상태로 유지하고 현장 관리자의 관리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통합 플랫폼 내 에이아이 자가진단 기술을 통해 오고장 출동 횟수가 크게 감소하고 실시간으로 항로표지의 건강도 체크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스마트 항로표지에서 수집하는 다양한 해상 환경 정보 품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가볍고 오래가는 항로표지 전용 배터리에 모듈 단위로 충 방전 분리와 비상전원을 도입하여 항로표지 전원 기술 체계가 크게 발전되었습니다. 보다 안정적인 해양정보 전달을 위해 해상 환경을 고려하여 삼 종의 통신을 적용하였으며 특히 전 세계 최초로 항로표지 전용 통신망 기술을 개발하여 항로표지 시스템 및 통신 기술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 추진 기술은 해양 디지털 항로표지 정보협력 시스템 구축입니다. 항로표지 수집 정보를 표준화하고 정보협력 시스템 운영으로 수집 정보의 공유 확산이 가능해집니다. 항로표지 수집 정보를 활용하여 해상교통 안전정보, 대국민 서비스, 해양 기초정보 활용 서비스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항로표지 모니터링 정보와 외부 정보 자동 연계 체계를 구축하여 수집 정보를 이용한 항로표지 관리 운영 지원 서비스, 항로표지 기반 정보 활용 서비스, 항로표지 기반 항해 지원 서비스를 개발하였습니다. 항로표지 수집 정보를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으로 관리하고 국제항로표지협회 기준에 따른 해양자원명과 항로표지 정보관리 체계를 운영하여 항로표지 서비스의 운용과 제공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연구개발 성과를 활용하여 항로표지 정보서비스 센터가 구축되며 정보협력 시스템을 운영을 통해 항로표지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항로표지 서비스 개발에 반영한 데이터 모델과 서비스 절차는 국제항로표지협회의 국제표준으로 반영하고 국제공동 실해역 테스트와 협력을 통해 해상안전 분야의 국제표준 개발에 이바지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항로표지 사업 중 첫 번째 기술인 스마트 항로표지 현장시설 고도화를 소개합니다. 기존 항로표지 운영 현장의 문제점을 파악하기 위해 해당 업무 인력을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장 중심의 수동 작업에 의존하다 보니 밤이나 기상이 안 좋을 때 작업이 어려우며 작업자의 안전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표지시설, 장비의 파손 및 소등사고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어렵고 센서 등 신규 장비의 부착 및 운영이 어렵습니다. 현재는 육상용 납축전지를 사용하고 있어 무겁고 에너지 효율이 낮습니다. 또한 충전, 방전 등 전원 상태 확인이 어려우며 태양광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비효율적인 상황입니다. 에이아이에스로 대표되는 기존 해양 통신 체계에서는 대용량 정보 전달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한 해상 환경이라는 특수성으로 인해 안정적인 통신이 어려워서 데이터가 누락되고 제한적 정보만 전달 가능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항로표지 현장의 애로사항을 해결하고 미래 신기술에 대응하기 위해 첫째, 스마트 항로표지 플랫폼 개발. 둘째, 항로표지 전용 전원기술 개발. 셋째, 항로표지용 통신기술을 개발하고 개발 결과물을 검증하기 위한 스마트 중, 대형 등부표를 제작 예정입니다. 그럼 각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스마트 항로표지 플랫폼 개발입니다. 스마트 항로표지 플랫폼은 인터페이스, 전원, 통신 플랫폼 등의 세부 플랫폼을 통합적으로 운영함으로써 스마트 항로표지용 신서비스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플랫폼의 대표적인 기능으로서 에이아이 기반의 고장 진단, 체계적인 건강도 관리, 다양한 통신 방식 제공 및 해상 표지 데이터 관리 체계화가 있습니다. 둘째, 항로표지 전용 전원기술 개발입니다. 기존의 납축전지 대신 가볍고 효율이 좋은 리튬 기반 이차 전지로 변경하여 전원 효율성과 배터리 교체 시의 안정성이 개선됩니다. 또한 분산 전원 관리 및 백업 전력을 운영하여 에너지 수집을 최적화하고 다양한 전압 및 전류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장 시 단위 유닛별로 교체가 가능함으로써 높은 편리성 및 에너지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이러한 연구개발 성과를 기반으로 해외 수출 품목으로 육성하는 등 신시장 개척이 가능해집니다. 셋째, 항로표지용 통신 기술 개발입니다. 세계 최초로 엠아이오티 기반의 항로표지 전용의 공공주파수를 확보하고 전용 통신망 체계를 구축합니다. 또한 해상 신서비스 제공을 위한 숫자, 음성, 영상과 같은 다양한 데이터들을 전달할 수 있는 에이아이에스, 엘티이, 엠아이오티 기반 다중통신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sensing 정보를 저전력으로 장거리 전송하고 항로표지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한 체계로 통신기술이 진화합니다. 이렇게 항로표지용 전용 통신망을 세계 최초로 개발 운영함으로써 새로운 해양통신 글로벌 표준을 선점하여 해양 분야 통신기술 선도국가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 넷째, 중형, 대형 등부표 개발 및 실증입니다. 항로표지의 시인성을 강화하여 선박과의 충돌 등 다양한 사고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고 높은 파도 등 열악한 해상 환경에서도 동작하는 자세 제어 기술 개발로 고장 수리 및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장비를 쉽게 설치할 수 있는 새로운 항로표지 표체를 설계하여 항로표지 관련 업계에서 연구개발 성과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스마트 항로표지법 체계 마련 및 표준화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개발한 결과물을 탑재한 등부표를 서해와 남해의 실해역에서 실증할 예정입니다. 스마트 항로표지 현장 시설 고도화를 통해 첫째, 플랫폼 기반의 실시간 디지털 관리를 통한 작업자 안전 보장. 둘째, 세계 최초 항로표지용 전용 배터리 개발로 신시장 개척. 셋째, 국제표준 선점으로 해양 분야 통신기술 선도국가 도약. 넷째, 자율운항 선박, 스마트 해양 신서비스 지원을 통한 해양 신서비스 기반 마련이 가능해집니다.
스마트 항로표지 사업 중 두 번째 기술인 해양 디지털 항로표지 정보협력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현재는 항로표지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설치 현황을 전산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제 기준에 따라 항로표지 정보를 관리하지 못하여 체계적인 정보관리 및 서비스 제공에 대한 수요에 대응할 수 없는데요. 항로표지 상태와 해양 기상 정보를 항로표지 관리 운영 시스템으로 모니터링하고 전산관리 시스템으로 항로표지 설치 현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항로표지 정보에는 항로표지 상태와 실시간 해양 기상, 영상 정보, 기능 통보 등 다양하며 항로표지가 다목적 해양 플랫폼으로 발전함에 따라 다양한 정보 수집이 필요한데 현재는 시스템 확장이 불가능합니다. 또한 국제 기준에 따른 정보 관리와 해양 정보 서비스가 불가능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한편 항로표지 정보관리 체계에 큰 변화가 요구되었는데 이를 위해 디지털 항로표지 정보협력 시스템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기본 항로표지, 스마트 항로표지를 모니터링하고 외부 디비 연계를 통해 항로표지 수집 정보를 빅데이터로 관리하게 됩니다. 수집 정보를 활용하여 신서비스를 개발 및 제공하여 항로표지 관리와 정보 활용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연구개발 시 사용된 정보표준은 국제표준으로 제한하였습니다. 특히 항로표지 신서비스는 열세 건을 개발하였는데 항로표지 관리, 정보 활용, 항해 지원 목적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항로표지 관리 지원을 위해 첫째, 등부표 위치가 적합한지를 알려주는 배치 적합성 검증 서비스. 둘째, 항로표지 고장을 예측하는 고장 예측 서비스. 셋째, 등부표 이탈 여부와 사고 정보를 제공하는 위치 기반 서비스. 넷째, 항로표지 현황 정보를 제공하는 현황 통계 서비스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항로표지 대국민 정보 활용 지원을 위해 첫째, 등부표 부착 생물 정보를 제공하는 생태정보 분석 서비스. 둘째, 미세먼지 측정 정보를 제공하는 대기환경 정보 서비스. 셋째, 바다 영상으로부터 파고 정보를 제공하는 영상 기반 파고 정보 서비스. 넷째, 영상 분석을 통해 해상 교통 정보를 제공하는 해상 교통정보 분석 서비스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박 안전운항 지원을 위해 첫째, 안전운항 긴급 정보를 제공하는 가상 항로표지 정보 서비스. 둘째, 항로표지 변경 정보를 제공하는 변경 정보 서비스. 셋째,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가상 항로표지 제공에 관한 디지털 항로표지 정보 서비스. 넷째, 실시간 해양 기상정보 기반의 소형 선박 활동지수 서비스. 마지막으로 해상교통 규정 정보 제공을 위한 서비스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항로표지 정보협력 시스템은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 항로표지 정보관리 시스템, 서비스 플랫폼으로 구성됩니다. 항로표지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은 항로표지 모니터링 데이터, 해상교통 데이터, 해상기상 데이터를 수집 연계하고 항로표지 정보의 조회와 분석이 가능한 최적의 데이터 구조를 구성하고 수집 정보의 품질 확보를 위한 품질 진단 및 보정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또한 항로표지 기본 정보 관리를 위한 정보관리 시스템이 구축되어 국제표준에 기반한 정보관리가 가능합니다. 항로표지 정보 제공을 위해 서비스 플랫폼이 개발되었는데 항로표지 정보를 안전하게 제공하기 위해 사이버 보안 기술이 반영되었습니다. 디지털 항로표지 정보협력 시스템으로 지능화된 항로표지 관리, 해양정보 활용 지원, 항해 안전 지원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해양 디지털 정보협력 시스템은 일 단계로 서비스, 공통기술 개발을 이루어 스마트 항로표지 신서비스, 공통기술 연구개발 및 성능 검증이 이루어지고 이 단계로 정보협력 시스템이 개발 구축과 시범 운영의 개발 로드맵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양 디지털 항로표지 정보협력 시스템 개발이 완료되면 항로표지 관리 업무가 개선되고 항로표지 상태 및 수집 정보 기반의 다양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며 아이알라 최신 기준을 반영한 정보관리 및 서비스 체계 구축으로 항로표지 정보관리 체계 지능화, 현대화, 첨단화가 구축됩니다. 본 연구 성과를 활용하여 미래의 해양정보 서비스 제공 및 자율운항 선박 대응이 가능하여 국제해상기구와 국제항로표지협회에 추진하고 있는 항로표지 해양정보 서비스를 구축하게 되며 미래의 혁신 기술로 주목받고 있는 자율운항 선박으로의 최적 항로와 안전항해를 지원할 수 있는 가상항로표지 정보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해양수산부는 스마트 항로표지 기술 개발을 통해 안전하고 편리한 디지털 해상교통 환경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